나랑은 연애를 하고 싶고 승식이 형 결혼하고 싶대. 이거 무슨 심보야? 왜 나랑은 연애고 결혼은 승식이 형이냐고. 내가 그렇게 못해줄 것 같아? <laughs>
라라라 라라라 아, 아, 아. 라라라라 라라라. 어두웠던 내 안에 네가 내려온 거야. 마치 한 줄기 달빛처럼 하루하루가 행복해. 매일매일을 기대하게 돼. 널 알게 된 요즘
세탁기에 돌리면 세탁기가 빨래하는 거잖아. 너랑 데이트하는 게 아니고. 어? 진짜 놀랐어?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시간이 남아서 너랑 단둘이 있는데 이게 데이트지, 안 그래? 데이트야.
두근두근 라라라 라라라 아, 아, 아. 라라라라 라라라. 정해진 운명인 걸까? 예정된 인연인 걸까? 답은 어디에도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널 보는 내 맘이 이렇게 oh, 설레는 만큼 다가가고픈 커져가는 내 사랑. 깨기 싫은 꿈 향기 가득 꽃 바람을 타고 온 그대는 나만의 봄. 두근두근 라라라 라라라 아, 아, 아. 라라라라 라라라. 많은 사람들 속에 우리가 만나 함께 나눈 순간순간 꿈 같은 시간. 너를 안을 때 세상 모든 행복을 다 가진 것 같아. 너를 사랑해. Yeah, yeah, yeah.
다가가고픈 커져가는 내 사랑, 깨기 싫은 꿈, 향기 가득 꽃 바람을 타고 그대는 나만의 봄. 두근두근 라 라라라 라라라
식탁 위에 발가락 올려놓는 거 아니야?
라라라 라라라 라 라라라 라라라
초록색. 자기야 화이팅해. 오빠가 다 지켜보고 있을게.
라라라.